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의 내용은 국민의힘 주진우의원이 지금 문진석, 김남국 인사청탁 대화에 관련해서 엄중경고 공지로는 못 덮는다 말했습니다. 지금 3일 SNS를 통해 즉시 수사 착수를 강조했는데요. 인사라인 휴대폰부터 확보하라라고 했습니다. 말 그대로 문진석 민주당 의원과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비서관의 인사청탁 메시지에 관련해 이재명 정부 인사전행 시스템이 딱 드러난 것이라고 3일 지적했습니다. 지금 이것은 엄중경고로 이 공지를 해서 덮을 수 없는 거라고 분명하게 따끔하게 질타를 했는데요. 지금 용산은 특별감찰관을 지금 두지 않고 계속 미적미적되면서 이렇게 인사전행을 권력의 실세들이 쪼물딱거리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김남국이가 현지 누나한테 말할게요. 뭐 훈식 형한테 말할게요. 뭐 광고 찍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국정을 농단과 농락하고 있고 인사전행을 일삼고 있습니다. 이는 분명하게 수사 대상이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뭐 문진석 의원만 있겠습니까? 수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게 여실히 밝혀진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즉각 김현지, 김남국, 문진석, 강훈식 다 사퇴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